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민성입니다. 자, 우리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어제랑 오늘 제가 이틀 연속 잠을 거의 못 잤기 때문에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거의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목소리라던가 말투가 조금 어눌해도 이해를 해주시면 좀 감사드릴 것 같아요. 자, 근데 어쨌든 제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힘듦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이유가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지금 자리가 제가 이틀 연속 계속해서 강조드립니다만은 너무나 너무너무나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와중에도 저도 계속 지켜보고 있는 거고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4시간 봉으로 봤었을 때 상승 깃발형 패턴의 깃발 상단 부근 자리를 돌파하느냐 마느냐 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고, 이걸 돌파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올인을 해가지고 진짜 올해 마지막, 그러니까 올해 연말까지 따뜻한 겨울을 보낼 것인가, 아니면은 여기서 일단 매도로 해서 수익 실현을 하고 그 다음에 재매수 타이밍을 노리느냐가 결정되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제가 이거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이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거는 그만큼 중요하고 단기간에 시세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리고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만은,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모든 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계속 지켜보시기는 힘드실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또 다른 본업이 있으셔가지고 하루 종일 이 부분을 계속해서 지켜보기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가 100% 무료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중요한 포인트에 있을 때 중요한 자리에서 중요한 가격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처럼 24시간 보지 못하시는 분들은 제발 그거라도 좀 꼭 확인을 하셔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결정을 하냐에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자리 돌파하는 거 확인하면은 최소한 5,500원 정도 가격대까지는 편안하게 지켜볼 수 있는, 그러니까 절대로 여기서는 매도를 하시면 안 되는 자리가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밀리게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깃발의 하단 부근 자리까지, 그러니까 이 자리 부근까지 적어도 21% 정도의 손실, 그러니까 조정을 견뎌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21% 조정받는 걸 다 맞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매도 가능하신 분들은 일단 매도를 하셔야 되는 자리거든요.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상승 깃발형 패턴이 진행 중이고 지금 깃발 패턴의 상단 부분 끝자리 부분 이 정도쯤에 와 있는 자리이고, 또 그리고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깃발의 상단 부분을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상승 깃발형 패턴의 끝자리 부분, 그러니까 깃발의 상단 부분 자리를 돌파하려고 하는 자리쯤에서 거래량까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이 거의 마지막 자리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었던 거였거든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여기서 돌파하지 못하고 깃발의 상단 부분 자리를 타고 내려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지금 거래량도 살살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돌파보다는 오히려 조정 쪽에 조금 더 무게를 싣고서는 매도 타이밍을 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원래 주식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도 그렇고 가야 할 자리에서 못 가면은 하락이나 조정이 나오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거래량이 이렇게 실리면서 강한 상승봉, 그러니까 강한 양봉이 나오지 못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다만 지금 이렇게 깃발의 상단 부분을 타고 흘러 내려오는 이 모습이 원래라면 이렇게 돌파 이후에 나올 되돌림의 과정을 지금 미리 겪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미리 이 자리에서 물량 소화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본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양봉이 나왔을 때 되돌림의 과정이 나오지 않고 그야말로 손쓸 틈도 없이 이렇게 급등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경우 다 지금 놓고 봐야 되는 자리다라는 걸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느냐, 매수세랑 매도세랑 어느 쪽이 이겨서 어느 쪽으로 더 크게 방향이 실리느냐, 이 부분을 주목해서 지켜보신 다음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될지 고민을 좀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좀 차트를 보면서 지금부터는 좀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뭘 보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워낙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먼저 이 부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 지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지난 2024년 12월 4일 날부터 페페가 굉장히 지금 좋은 자리에 있다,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매수 가능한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페페를 매수해도 괜찮은 타이밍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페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부분인데 전일 20% 넘는 급등이 나오면서 현재 0.03503원으로 제가 말씀드린 가격 대비 20% 넘게 상승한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제가 지난 11월 28일 영상에서 샌드박스가 약 845원쯤에서 움직일 때 이렇게 깃발형 패턴 지금 돌파해서 올라가는 상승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 부근에서 매수하셔라. 여기서 매수하시는 게 제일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샌드박스 어떻게 됐죠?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11월 28일이 바로 이 자리인데 여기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정을 끝내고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뭐 물론 중간에 이렇게 계엄령 때문에 위아래로 크게 움직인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은 우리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변동 크게 나올 때 절대 팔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돈만 있으면 무조건 저점 자리에서 몰빵하라 라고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무튼 그리고 나서 오늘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약 80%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정 딱 끝나자마자 최저점 자리 부근에서 바로 말씀드렸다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특히 이 넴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31.29원에서 11월 19일 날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면서 지금 자리 부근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가 이제 요 정도 가격대인데 그 이후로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 추세 나오면서 현재 45원, 최고가 52원까지 올라가면서 대략적으로 약 64% 정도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넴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 유튜브를 통틀어 가지고 이 코인 추천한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 제 자랑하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떠드는 그냥 다른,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전문가 행세하는 그런 유튜버랑은 차원이 다르니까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 그냥 넘기지 말고 꼭 집중해 주셔라, 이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코인을 매매하시면서 아무래도 이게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운영이 되다 보니까는 일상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실시간으로 대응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100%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코인들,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한 코인들, 매수, 매도 가격들 실시간으로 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 100% 무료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거라도 참고하셔가지고 아무 데서나 사고 팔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왜 이 가격에서 지금 이 시점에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는 노력이라도 조금 하셔야지 보는 눈이 생기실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 결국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다 부자로 만들어드리고, 그리고 나서 그걸로 제가 조금 유명해지는 거, 이거 말고는 이제 다른 거 원하는 거 없거든요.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리플에 관련된 차트 설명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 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그러니까 그날 샀다 그날 팔 수 있는 단타코인, 단기 대응 가능한 코인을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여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12월 24일에 구독이라고 쓰셔서 오후 1시 9분에 보내주셨죠. 자, 그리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당일인 오후 5시 54분에 12월 4일 무료 단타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샌드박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요 저항선 돌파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 가격으로 업비트 기준 1150원 이하라고 이렇게 정확한 매수 가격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니까 뭐 따라하기 어렵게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라던가 아니면 지금 당장 매수하세요, 뭐 돌파하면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확한 매수 가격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손절 가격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이날 샌드박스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좀 확인을 해보면은, 자, 현재 샌드박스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샌드박스를 추천드린 때가 바로 이 정도 자리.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릴 때가 이때였고 매수 가격으로 말씀드린 1150원이 바로 요 정도 자리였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신 분들은 누구나 다 1150원에 매수가 가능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게 1시간 봉이니까는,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2시간 정도의 매수 여유 시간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직전 고점 돌파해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고가인 1,500원짜리 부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약 30% 정도 상승이 나왔거든요. 자, 따라서 제가 보내드린 문자를 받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30%를 다 못 먹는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20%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20% 이상 수익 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것도 같이 확인해 보실 수 있죠. 자, 이렇게 이분이 받으신 것처럼 그날그날 단기 대응, 단타 대응이 가능한 코인 종목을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나도 단타로 좀 수익을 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물론 문자 보내드리는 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100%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는 것이기는 한데, 다만 이분처럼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매매하셔서 수익 나시면은 기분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무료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뭐 제 문자 받아보시고 나서 수익 내서 고맙다고 막 감사 인사 전하고 싶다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저는 진짜 다른 건 다 필요 없거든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나 이틀 안에 전부 다 이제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추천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가지고 뭐 몰빵을 한다던가 이렇게 대응하시지 말고 그냥 일당벌이라던가 용돈벌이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자, 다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자리 부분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타고 내려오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리 물량 소화의 과정을 겪다가 이렇게 강한 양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실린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전 상승의 이 깃대 부근, 그러니까 가격대로 따지면 한 2,000원 정도 부근이 될 텐데 여기서부터 2,000원 정도까지 올라가니까 5,500원짜리 부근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고서는 대응을 하시면 돼요. 따라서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뭐 여기서 좀 양봉 나왔다고 해가지고서는 뭐 매도하고 직전 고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매도하고 뭐 전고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그냥 매도해서 짧게 잘라버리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 5,500원까지 길게 끌고 가셔서 한 방에 큰 수익을 내시는 방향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신규 매수라던가 추가 매수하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진짜로 의미 있게 비중을 실어서 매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연말을 따뜻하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파할 때 한 번, 그리고 돌파 이후에 살짝 조정받을 때 한 번, 이렇게 해가지고 총 2번에서 3번 정도로 분할 매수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만약에 여기서 돌파하지 못하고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는 조정받는 모습이 보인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 보유 중이신 분들 중에서 나 지금 수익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에선 무조건 매도하셔서 일부분이라도 반드시 수익을 좀 챙겨 놓으시고 나서 좀 조정을 받으면 이 하단 부근 자리에서 재매수 하신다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현재 수익 중이 아니다, 현재 손실 중이어서 난 절대로 여기서 매도 못하겠다, 어차피 올라갈 거라고 치면은 그냥 좀 더 지켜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켜보셔도 상관은 없기는 한데 절대로 뭐 조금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추가 매수하고 여기서 물타기하고 막 이런 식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직전 뭐 저점 라인 부근이다, 여기서 지지받겠지, 여기서 추가 매수하고 여기서 추가 매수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정작 이 깃대 부근의 하단 자리 부근, 그러니까 정말로 의미 있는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위에 부분 자리에서 너무 물타기를 많이 하시면은 기탄 하단 부분까지 내려올 때까지 버티질 못하고 그냥 손절 처리를 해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물타기를 한다고 해가지고 이런 의미 없는 자리에서 물타기 하지 마시고 꼭 이 깃발의 하단 부분 자리, 그러니까 의미 있는 자리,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 물타기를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럼 여기서 깃발 하단 부근 자리니까는 대략적으로 한 2,600원 자리 한 21% 정도, 뭐 요 정도 손실 보면 이때 추가 매수하면 되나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이렇게 급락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 이렇게 되겠지만은 만약에 급락하지 않고 이렇게 완만하게 계속해서 빠지면은 이 깃대 하단 역시도 계속해서 완만히 하락하기 때문에 이 금액 자체는 점점 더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것도 급락이 나와서 이렇게 V자로 나오냐 아니면 완만히 떨어져 가지고 완만한 반등이 나오냐, 이 부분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가격대 놓고서는 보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뭐 이런 거 저런 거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차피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이제 정확한 가격 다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제가 하는 이야기, 제가 드리는 말씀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 만약에 조정이 나와서 물타기를 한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아무 데서나 하면은 정작 중요한 자리에서 물타기를 하지 못하고, 또 여기서 너무 많이 물타기를 하면은 여기까지 설령 버틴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물타기 해봤자 위쪽 자리에서 매수한 이 부분이 비중이 너무 크기 때문에 티도 안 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물타기를 하더라도 정말 계획을 잡고 정확한 타이밍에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정확한 타이밍이라던가 정확한 가격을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은데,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이 비트코인이라던가 이 알트코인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실시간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걸 영상으로 찍어서 올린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걸 영상으로 찍어서 편집하고 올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인 가격 대응이라던가 실시간 안내 같은 경우에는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기가 힘든 게 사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비공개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저희 비공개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가격 전략, 그 다음에 대응 방법을 전부 다 100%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고 싶다, 들어와서 가격 대응이라던가 적절한 타이밍 잡는데 활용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만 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돈 벌려고 이걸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항상 제 영상을 보고 대응하려고 했는데 뭐 좀 늦게 봤다, 타이밍을 못 맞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비공개 텔레그램 방 링크를 보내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지 이 구독 인증을 좀 받고 있어요. 자, 따라서 제가 지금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선 구독부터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구체적인 가격 전략이라던가 구체적인 대응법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마지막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리플이 조정을 받을 때 리플 대신 매수 가능한 코인 하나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건 바로 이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움직임도 무겁고 그리고 이제 워낙 다들 잘 아시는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추천을 잘 안 드리거든요. 자, 근데 만약에 리플의 조정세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 수급이 비트코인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리플이 조정을 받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때 대신해서, 그러니까 잠깐 갈아타기로 매수하기에 굉장히 좋을 겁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다들 잘 아시다시피 10만 달러를 돌파한 이후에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조정을 좀 받기는 했지만은 여기서 크게 밀리지 않고, 그러니까 10만 달러 내외 자리 부근에서 계속해서 위아래로 횡보하면서 물량 소화를 겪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거래량 줄어드는 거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매도 물량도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모멘텀 측면에서 보면은 뭐 다들 잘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 비축물로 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미국과 중국이 이 비트코인에서 서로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 격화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근데 이건 미국 쪽에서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중국 쪽에서도 이렇게 중국도 비트코인을 비축 채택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 보면은 미국과 중국의 비트코인을 둘러싼 패권 경쟁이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고, 여기에 러시아까지 참전하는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미국, 중국을 넘어서 러시아, 다른 선진국들로 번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국가나 정부 차원에서 매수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이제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비트코인도 굉장히 유용한 자리다, 그러니까 매수하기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가격대가 지금보다는 조금 많이 달라져 있겠죠. 자, 그래서 얼마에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영상에서 보는 것과는 가격이 좀 바뀌어 있어가지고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매수하면 안 되는 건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100% 무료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해서 이제 보내드릴 건데, 그 링크 받으시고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지금이 매수 가능한 자리인지, 지금 매수를 한다면은 매수 가격은 얼마로 잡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고, 또 물론 매도 시점도 제가 이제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타이밍을 못 잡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발 아무 가격에서나 그냥 매수 매도하지 마시고 꼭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 가능한 가격인지 꼭 확인하시고 매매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이렇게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꼭 매매하셔서 만족할 만한 수익 모두 가져가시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